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에게 즐거운 책놀이를 전하러 온
책나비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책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겁이 많은 친구가 나오는 책이에요.
겁이 많은 친구요? 음, 선생님은 어떠셨나요? 겁이 많은 아이였나요?
저는 겁이 엄청 많았어요. 특히 벌레를 엄청 무서워했어요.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벌레를 무서워했지만 더욱더 어두운 걸, 깜깜한 걸 무서워했어요.
그렇게 깜깜한 게 무서울 때 선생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그럴 때는 부모님 몰래 불을 켜놓고 잠이 들거나 아니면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곤 했었죠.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덜 무서웠나요?
네, 그러면 훨씬 덜 무서웠고 조금은 용기가 생기기도 했어요.
조금은 용기가 생기기도 했군요. 우리가 오늘 만나볼 책에도 겁이 많은 친구가 나오는데요. 이 친구가 어떻게 용기를 냈을지 함께 책을 보러 가볼게요.
고고!
우체통 토끼 윌로우, 캔민 지음, 지향 어린이 출판사. 겁 많은 토끼 윌로우는 버려진 우체통 안에서 살았어요. 윌로우는 밖에 나가는 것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조용하고 아늑한 우체통 안을 좋아했어요. 어느 날 파란색 편지 봉투 하나가 우체통 안으로 날아들었어요. 누군가 버려진 우체통이라는 것을 몰랐나 봐요. 안녕하세요, 달님. 내일은 우리 엄마 생일이에요. 엄마를 위해 오늘 밤 가장 둥글고 환한 모습으로 솟아오를 수 있나요? 엄마가 그런 달님을 보면 무척 좋아하실 거예요. 테오드림, 에리스길 보라색 집. 멋진 생일 선물이야. 윌로우가 감탄했어요. 달님에게 이 편지를 꼭 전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지? 그런데 윌로우는 그 일을 할 수 없었어요. 정말 할 수 없을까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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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로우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달님의 모습도 점점 희미해졌어요. 달님은 저렇게 멀리 있는데 겁이 많은 윌로우는 꼼짝할 수 없었어요. 테오와 엄마가 달님을 기다리면서 캄캄한 하늘을 하염없이 바라볼 것이라는 생각이 들자 윌로우는 슬펐어요. 열두 시가 되기 전에 편지를 전해야 한다면 그 일을 할 사람이 바로 자기라는 것을 윌로우는 알았어요. 우체통 밖은 온통 두려운 일 투성이었어요. 달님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뎠지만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힘껏 뛰어오르면 달님에게 닿지 않을까요? 윌로우는 토끼니까 어쩌면! 아이쿠! 그러나 달님은 너무 높이 떠 있었어요. 산으로 올라가면 달님이 있는 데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윌로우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가장 높은 산을 찾아 오르기 시작했어요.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때마다 윌로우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간신히 산꼭대기에 다다랐지만 달님은 여전히 멀리 있었어요. 사방이 점점 어두워졌어요. 윌로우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테오가 쓴 편지를 떠올리며 그 생각을 떨쳐버렸어요. 커다란 나무 아래를 지날 때 나무 위 둥지에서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윌로우는 나무 위로 올라가 둥지 안에 숨었어요. 그리고 어미새가 날아오기를 기다렸다가 힘껏 몸을 날려 새 등에 올라탔어요. 윌로우는 새의 깃털을 꽉 붙잡았어요. 어미새가 너무 빨리 날아 눈을 뜨기 힘들었어요. 갑자기 어미새가 방향을 확 바꾸자 바람이 거세게 불어닥쳤어요. 아뿔싸! 윌로우는 그만 잡은 손을 놓치고 말았어요. 윌로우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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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요. 아이쿠! 새에서 떨어진 윌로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뒷이야기가 궁금한 친구들은 우체통 토끼 윌로우 책에서 확인해 보도록 해요.
지금부터는 책 속의 이야기를 떠올려보는 생각 나누기 시간입니다. 겁 많은 토끼 윌로우는 어디에 살고 있었나요? 겁 많은 토끼 윌로우는 버려진 우체통 안에 살았어요. 윌로우는 우체통에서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냈을까요? 그림을 그려 우체통 안을 꾸몄어요. 윌로우처럼 용기가 필요했던 경험이 있나요?
화장실 혼자 갈 때요.
발표할 때요.
내가 윌로우라면 어떻게 편지를 전달했을까요? 비행기를 접어 날려요. 큰 화살에 묶어 달에게 쏘아보내요. 로켓을 타고 가요. 달님을 아주 크게 불러 만나러 오게 해요. 친구들, 생각 나누기 활동 잘 해주었어요. 이제 만들기 선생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고고!
안녕하세요. 만들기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윌로우가 어떻게 달에게 편지를 갖다 줄 수 있는지 많은 이야기를 해줬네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 중에서 선생님은 깡총 윌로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만들기 하러 가볼까요? 고고! 준비물은 일반 종이컵 두 개, 슬러시용 종이컵 한 개, 고무밴드, 색종이, 가위, 풀, 테이프, 눈 모양 스티커, 네임펜, 엘이디 와이어 전구 일 미터입니다. 종이컵 윗부분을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표시 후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른 종이컵 위에 고무밴드를 팔자 모양으로 꼬아서 끼워주세요. 고무밴드를 건 종이컵 옆면에 우리 친구들이 달에게 하고 싶은 소원을 적어주세요. 다른 종이컵으로 윌로우의 얼굴을 꾸며주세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색종이를 잘라 윌로우의 귀를 만들어주세요. 색종이 끝을 접어서 종이컵 위에 붙이면 윌로우 완성! 고무밴드를 낀 컵 위에 윌로우를 합체해주세요. 엘이디 전구를 꺼내서 이름을 적어주세요.
엘이디 전구를 조심스럽게 풀러서 발사대 긴 종이컵 위에 붙여주세요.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발사대 위에 윌로우를 끼고 용기 램프를 켜주세요. 완성! 깡총 윌로우를 날려볼까요?
우리 같이 책을 보고 이야기 나누고 만들기도 해보고 돌아왔어요. 선생님, 깡총 윌로우가 편지를 전해줄 수 있었을까요?
저는 전해줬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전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윌로우를 보면서 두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누군가를 위하는 마음으로 용기의 불을 밝힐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요. 여러분도 윌로우처럼 누군가를 위해 용기의 불을 밝힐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다음에 더 즐거운 책놀이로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또 만나요. 안녕!
안녕!